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안전의 대명사 볼보 차량을 준비했는데 인스크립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모멘텀 등급이 3000 중반대에 매물 많습니다. 근데 제일 높은 등급인데 3000 중반대에 나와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설명드리면 2018년 1월 15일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97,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키로수 아주 적정하죠. 거기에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외에 누유도 없기 때문에 마음 편히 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볼보 차량은 시티 세이프티 기능이 자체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방, 후방 충돌 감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에 대해서 월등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거기에 이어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시스템, 다양한 옵션들이 가득 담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3,450만 원에 준비했고요. 이어서 인스크립션 등급답게 휠과 실내에서 엠블럼이나 사운드나 거기에 디스플레이 안에 옵션들이 각양각색으로 탑재가 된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타이어 커팅해 보여지죠? 19인치고요. 잔여량도 한 60% 정도 남아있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의 포인트가 더 있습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다 보니까 블랙에 브라운, 조금 더 이쁘고 잘 어울리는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볼보 XC60이 2세대로 넘어오면서 환골 탈태를 했습니다. 그릴과 라이트의 고급스러움은 물론이고요. 라이트 먼저 설명드릴 건데 데이라이트가 T자로 뻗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길쭉한 샤프한 라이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그릴도 세로 그릴이 보여지죠? 근데 그뿐만이겠습니까? 이 부분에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판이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 다 백화현상 없는 라이트 상태 확인하셨고요. 본네트 안 말할 수가 없습니다. 파리가 앉아도 미끄러질 듯한 광 상태를 가지고 있던 볼보 XC60이었고요. 전면부 엄청 깔끔했죠? 바로 이어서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XC60은 5인승 기준 전장이 상당히 큰 차량이에요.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아주 적합하고요. 혹은 뭐 낚시, 레저 캠핑 즐기시기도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한번 보여드릴 건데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사이드미러 안쪽 한번 보여드리면 측방 감지 센서가 보여지고 있네요. 이어서 그 위쪽에는 roof rack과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이 차량 또 하나의 메리트가 너무 고급스러운 크롬 포인트가 적절하게 잘 섞여 있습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 쪽이나 필러 부분에 크롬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지 않나 설명을 드리고요. 측면부도 확인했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부터 트렁크 lid 범퍼, 이 도장면 같은 경우도 페인트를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양쪽으로 사각 머플러 팁, 그리고 이쪽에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 건데 전동 트렁크 옵션이었죠. 그리고 와, 광활합니다. 골프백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사이즈 보여졌고요. 여기 왼쪽에는 사용 설명서까지 구비가 되어 있네요. 자, luggage 스크린 밑으로 내장재 깔끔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네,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폴딩 가능합니다. 긴 짐도 편하게 실을 수 있고요. 외관과 트렁크 봤으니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고요. 와, 전반적으로 사용감이 약간밖에 안 보여요. 근데 거기에 이어서 오염도는 아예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한 것 같고요. 이어서 이 차량 메인 캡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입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릴 건데 메모리 시트 보여주시죠? 근데 스피커도 바워스 앤 윌킨스 고급스러운 음질을 선사하는 스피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특이하죠? 기어봉 뒤편에 레버 형식의 스타트 버튼인데요. 돌려서 작동시키면 되는데 가솔린이라 말씀드렸죠? 아, 역시 정숙합니다. 거기에 이어서 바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전자식 계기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실주행거리가 97,902km고요. 핸들 위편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계기판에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와, 핸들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뒤편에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레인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왼쪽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 보여지고 계시죠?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릴 건데 전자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고요. 차일드 락 기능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 네, 정품 디스플레이 안에 옵션 상당히 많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애플 카플레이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 옵션 정말 많죠. 차선 이탈 시스템, 전후방 충돌 감지 시스템, stop and go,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거기에 다양한 옵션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 시트 옵션 들어갔을 때 인스크립션에만 있는 옵션입니다. 통풍 시트가 있고요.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 그리고 조수석에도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화질 정말 깔끔합니다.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었고요. 이어서 어라운드 기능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한 번 더 내려오실 건데 지금 그 밑으로는 버튼들 보여지고 그 하단부로는 기어봉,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였고요. 수납 공간 길쭉하죠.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그 위쪽에는 frameless ECM 룸미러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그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선루프나 sunshade도 문제없이 작동이 됐고요. 실내가 black and brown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아늑하고도 비싼 느낌을 주는 실내였고요. 1열 확인했습니다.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아, 진짜 항상 리뷰를 하지만 이 볼보 차들의 시트 착석감이 너무너무 푹신푹신해요. 엉덩이 베길 것 같지 않은 느낌을 선사하고 있었고요. 아, 공간도 설명드려야죠. 네, 영상으로 보실 때 어떻습니까? 상당히 쾌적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같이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릴 건데 2열에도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 벤트, 그리고 하단부에는 콘센트 단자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에는 앞쪽에 수납 공간과 컵 홀더 구비되어 있고요. 이어서 패밀리카도 정말 안성맞춤인 기능이죠. 이 ISOFIX 기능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탈부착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외관과 실내 봤을 때 어떻습니까? 금액적으로도 컨디션적으로도 사전에 검사하고 깔끔하게 준비했던 차량이고요. 자, 외관과 실내 봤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정숙했죠? 거기에 이어서 아주 깔끔한 매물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드릴게요. 18년식 볼보 XC60 그리고 2세대 모델이고요. 인스크립션 등급답게 디자인과 옵션이 가득 담겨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3,450만 원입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